교동 46번지에 위치한 여주반점이란 중국집에 갔습니다. 이전 중국집이 아니어서 잠시 망설이다가 신장개업했는데 한번 먹어보자 하고 들어갔습니다. 일단은 먹으려고 했던 짬뽕과 볶음밥, 탕수육을 시켰습니다. 배가 고프던 차라 음식 사진만 찍고 바로 먹기 시작했는데 덤으로 왕만두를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짬뽕은 맛있는 짬뽕 맛이었으나 먹을수록 좀 싱거운 듯 했고 볶음밥은 일반적인 볶음밥 맛이었습니다. 그런데 탕수육은 먹는 순간 이 집에 잘 들어왔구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찹쌀 탕수육이어서인지 소스가 뿌려져 있는데도 너무나도 바삭했고 또한 소스도 계피 맛이 나는 맛으로 일반 중국집 탕수육과는 다른 맛으로 이 집은 요리를 잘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며칠 뒤 다른 요리를 맛보러 또다시 중국집을 방문했습니다. 이번에는 이미 검증된 바 있는 탕수육과 깐쇼새우와 양장피, 류산슬, 간짜장을 주문했습니다. 탕수육은 역시나 바삭하고 맛있었으며 소차를 시켰는데도 양이 많았습니다. 깐쇼새우도 탕수육처럼 맛있었고 새우가 정말로 많이 들어있어 여러 명이 나눠 먹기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요리를 먹느라 정신없어서 미처 간짜장 동영상을 못 찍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맛있는 간짜장 그대로의 맛이었습니다. 양장피도 먹음직스럽게 나왔는데 다만 차가운 겨자 소스가 아닌 따뜻한 소스에 나와서 좀 제 취향과는 맞지 않았습니다. 유산슬은 여러가지 해산물과 야채와 맛있는 소스가 어우러진 맛있는 맛으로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영상을 보니 또 먹고 싶네요. 또한 소주를 한 병 시켰더니 짬뽕탕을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요리도 양을 많이 주시더니 역시 서비스 짬뽕탕도 많이 주셨습니다. 며칠 뒤 친구들이 여주에 놀러왔길래 맛집으로 여주반점이 생각나서 다시 한번 중국집을 방문했습니다. 이번에는 깐풍기와 유산슬을 시켰습니다. 깐풍기는 찹쌀옷을 입혀 튀겨낸 닭고기에 달짝지근한 소스를 위에 뿌려 야채와 함께 버무려져 나왔는데 돼지고기 탕수육처럼 바삭하지는 않고 닭고기가 찹쌀옷을 입으면서 고기질이 매우 부드러워져서 닭고기의 퍽퍽함을 전혀 느낄 수 없게 해주었습니다. 팔보채는 유산슬과 재료가 거의 비슷한 것 같았고 다만 소스의 색깔만 다른 듯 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유산슬 소스가 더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유산슬과 팔보채는 비슷한 맛으로 중국 요리 주문 시에는 함께 주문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요리와 함께 마실 소주 한 병을 시켰더니 짬뽕탕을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짬뽕탕이 칼칼해서 저한테는 좀 매웠습니다. 손님들이 싱겁다고 해서 칼칼한 맛으로 바꿨다고 합니다. 느끼함을 달래줄 칼칼한 짬뽕탕 외에 군만두도 서비스로 주셨는데 바삭하게 잘 튀겨져서 군만두도 맛있었습니다. 몇 개를 주셨는지 이미 먹고 난 뒤 영상을 찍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맛있는 중국집으로 오랫동안 번창해서 싸고 맛있는 요리를 계속 맛봤으면 좋겠습니다.